민주동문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성대학교 민주동문회 회장 김도군입니다. 예, 오늘 저희들은 민동이 간다를 촬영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어, 여기는 진영 휴게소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우리 이창섭 부회장님과 함께 우리 경남에 살고 있는 동문들을 만나기 위해서 여기 나왔는데요. 어, 부회장님, 우리 동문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기사 이창섭입니다.
<laughs> 예, 오늘 뭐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부장님?
저희는 지금 최영덕 동문을 만나러 갈 겁니다.
아, 지금 첫 번째 만나는 동문이, 예, 최영덕 동문을 지금 만나러 갈 예정입니다.
그렇지.
올해 뭐 첫 번째 우리 민동이 간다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작년하고 좀 컨셉이 달라서 저희들이 직접 이 동문들을 찾아뵙는, 그래서 동문 속으로 가는 민동이 간다를 촬영할 계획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시간이 시작됐는데요. 자, 다 함께 출발해 볼까요?
고고고.
<laughs> 자, 진영에서부터 이제 출발해서 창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영덕아! 아이고, 잘 지냈다.
아주 없지. <laughs>
자, 우리가, 예, 우리 동문 여러분, 우리 여기는 창원 폴리텍대학, 여기서 근무하고 있는 최영덕 동문을 만나러 왔습니다. 형 동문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동문 여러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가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민주동문 회원 여러분, 우리 여기는 창원 폴리텍대학, 예, 우리 최영덕 동문이 근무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마스크 쓰고 인사를 했는데, 어, 우리가 다 마스크 쓰고 진행을 할 겁니다. 코로나 방역수칙을 지켜야 되니까. 근데 이제 우리 영덕이 오랜만에 우리 동문들도 보니까 잠시 인사할 때만 마이크 내리고 인사를 한번 정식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기억하실란가 모르겠는데 철학과 구공학번 최영덕입니다.
우후!
반갑습니다.
영덕! 영덕!
제가 창원에 온 지 이 년 조금 넘은 몇 달 되는데, 이, 안 그래도 낯선 타지에 와가 있는데 이 동문 탐방으로 찾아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음. 네.
오늘 기분이 확확 넘칩니다. 도, 동문이 찾아줘서 <laughs> 고맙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와, 마스크 올려주시고, 마스크 올려주시고. 여기가, 여기가 창원 폴리텍, 그죠?
네, 폴리텍대학.
여기가 어, 어떤 곳이죠?
고등학교를 졸업하거나 바로 현장에 어, 직장을 다니고 싶은 학생들이 기술을 배워서 현장에 바로 취업할 수 있게끔, 아니면은 현장에 다니고 있던 현장 노동자들이 어, 자기 필요한 기술을 배우러 오는 학교입니다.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폴리텍 말 그대로 기술대학입니다. 어.
어,
여기는 어떻게 들어오게 됐어요, 그러면?
어, 지인이 여기 사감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인이 소개를 해가지고 들어왔는데,
음. 아,
음,
뭐 블라인드 면접에 공개 채용입니다.
와.
공개.
우와.
어, 그 어렵다는.
그 경쟁률은 경쟁률.
저 경쟁률은 모르겠고 <laughs> 입사하고 난 뒤에
<laughs>
음,
그 어디고 신체 검사서를 합격했으니까
어, 어,
음.
공무용, 공무원용 신체 검사서를 갖고 오라 이라 하더라고요.
어,
아, 이게 공무원에 준하는 공공기관이다 보니 그렇구나.
어,
아, 그래서 이제 요즘은 공무원 <laughs> 생활에 준하는 도덕관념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동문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어, 네,
우리 최영덕 동문이 드디어 공직에, 공직에 진출했습니다.
말 나온 김에 한 번 더 하면은, 제가 들어와서 이제 일주일, 이주일 안에 반장이 긴장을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너는 둘이가 입사했는데 저랑 같이 동기가 하나 있는데 너희들은 어째 다른 사람보다 면접 점수가 이십 점이 더 높냐고.
네, 네,
아,
그러니까 네가 뭐 아는 사람 있냐?
어, 어, 어.
아니면은 자격증이 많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뭔데? 말 잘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영덕이가 말 잘한다는 소리도 듣고 참 사회생활, 아, 그렇네요.
철학을, 철학을 베이스로. 아,
면접 들어오기 전에 면접 준비를 좀 했습니다.
야,
그럼 여기서 주로 어떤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까?
뭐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학교 캠퍼스가 많이 넓어요.
네, 네, 엄, 장난 아닙니다, 여기 진짜.
잔디가 많고, 예, 나무도 많고, 그래서 여름에는 잔디 깎는 작업, 예초 작업을 하고, 각, 예, 조경 관리, 그 다음에 뭐 시설, 뭐 건물 내에 뭐 조명이나 뭐 화장실에 수도구 뭐 이런 거 영선 업무를 하는데,
네, 네, 네. 조경 관리, 네, 관리, 네, 네, 아, 네,
거의 교직 공무원
아,
예, 예.
격이네. 야,
정식으로는 행정처의 어, 업무지원팀입니다.
음,
아, 그게 더
네, 그렇지. 어,
예, 예.
좋네.
그렇지.
정식 명칭이 업무지, 행정처 업무지원팀입니다.
음, 일은 할 만합니까?
와,
에이, 제가 평생에 했던 일이라서 이 일은 뭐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일이라서 <laughs> 남들이
네,
음,
힘들어 하더라고요. 같이 직원들이 아침에 뭐 그 풀 잠시 베는 것도, 왜냐면 풀도 하루 종일 못 뺍니다. 아홉 시 되면은 수업을 해야 되는데 시끄럽다고.
네, 네,
아,
일곱 시 출근해서 네 시 퇴근인데 아홉 시 전에 풀 베는 작업을 마쳐야 되는데, 우리 직원 같이 일하는 직원들은 그것도 힘들다 하는데, 저는 뭐 그게 힘들다 하면 뭐 무슨 일을 하겠나.
네, 네, 네.
<laughs> 저 운동 삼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럼 충분히 만족하고 있네요, 지금 일에는.
업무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인간관계도
음,
음,
처장이 면접 볼 때 작년에 우리 시설팀이 내부가 엉망이었나 봐요.
음,
젊은 사람하고.
네, 어,
음,
그리고 인하를 어떻게 하겠냐, 그것도 말을 잘해가지고 그게 면접 점수에 반영이 됐지 않나 싶은데,
아, 네.
음,
지금은 우리 팀이 똘똘 뭉쳐가 일 잘하고 있습니다.
아,
영덕이가 가는 곳에 단결이 있다.
<laughs>
뭐 이런 거지 뭐.
야,
아, 그래 되는가.
인하단결하면 최영덕 뭐 이런 거죠.
야, 와.
음. 그래, 뭐, 그러면 이번에 취직돼가지고, 뭐, 고향에서 또 어머니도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하셨겠
그러,
예, 어머니는 기본적으로 자식이 대학에서 근무하잖아요.
예.
대만족해가지고 요즘은 전화통화를 할 때도 네가 거기서 일해 돼서 엄마는 너무 기쁘다 대놓고 얘기하십니다.
아, 예.
그래서 저는 이 직장을 그만둘 수가 없어요. 엄마 사랑이.
아, 그러니까.
예, 엄마를 위해서라도. <laughs>
야, 그 시골 깡촌에서 부산에 있는 대학교까지 오고, 또,
네. 그죠? 개천에서 용난, 대학교 갈 때만 해도 개천에서 용났는데 일 학년 때 잡히는 바람에 막 그거 확 날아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아, 그때 잡힐 때 집에서는 뭐라고 하셨어요?
아, 집에서 칠남매 중에 가난에 찌든 칠남매 중에 하나라도 대학 보내려고 대학 보냈는데
어, 신랑이. 예,
어,
이 자식이 대학 가더니 데모를 해가지고 어, 징역에 살잖아요. 그
예,
어,
포항 경북 아닙니까?
예,
어.
경북은 도수 이것 때문에 제가 딱 징역 사는 게 소문이 금방 퍼져가지고 <laughs> 면회까지 다 소문.
예,
<laughs> 대학 들어간 것도 면회까지 소문 나서 다행인데 잡힌 거는 온 면회 소문이 나가지고 어, 엄마가 마음고생이 참 심하셨는데, 그래서 요즘 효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어,
근데, 근데 학교 다닐 때는 왜 그 일 학년 들어오자마자 잡혀갔잖아요, 그때.
예.
화염병 그때.
예.
그리고 왜 그렇게 처음에는 그 데모를 하게 된 거예요?
저 칠남매 중에 하나가 대학 갔잖아요, 제가.
예,
예,
그 가정 형편 때문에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사회에 대한 불만이 많았어요. <laughs> 애초에 제가 철학과를 선택할 때도
음,
예.
어, 고등학교 때 그 담임 선생은 일어 전공이었는데 네가 일어를 잘하니까 그
어, 영덕이 이래 잘했지.
음,
취업을 일문과로 가면 먹고 살기 좋다고
어,
음,
일문과 가라 했는데, 저는 아, 이 세상이 너무 힘들어 가지고 진리를 배우고 싶어 가지고 철학이라는 학문을 심취했는데 일어는 일반적으로 밖에 하, 학원이 있더라고요.
어, 어, 네, 네, 어,
근데 철학 학원이 없어요. 그래서 철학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일본어는 학원 가서 배울 수 있으니까 그런, 그렇게 하자 이러면서 철학과를 선택한 겁니다.
어, 어, 어,
아, 철학, 그래 철학과 들어오니까
음.
음,
아까 일 학년 때 잡혀간 문제 하셨잖아요.
예,
뭐 철학을, 강단 철학을 좀 배우다 보니까 이 선배들이 실제로 참된 철학을 있잖아요. 강단 철학이 아닌 가르쳐 주더라고. 그래서 강단 철학 한 몇 달 하다가 아, 뭐 강단에서 철학을 배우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 배우자.
어, 예,
그래서 길을 틀었습니다.
예.
그래 길을 틀고 하다 보니까 잡혀간 것 같은데.
그거 뭐,
이렇게 영덕이가 이제 길을 트는데
예.
예.
혁혁한 공로를 세운 게 이제 허식 동문인데요. 그래서 이제 잘못된 길을 간 거죠.
아,
예.
<laughs>
<laughs>
아,
안 배워야 될 사람한테 배운 거지. <laughs>
음, 음.
공감합니다. <laughs>
저희 대부분의 민동 회원들이 공감할 만한 내용이고요. <laughs> 그렇게 하고 그러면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그때 부산에서 또 일하다가 그 다음에 또 다른 쪽으로 갔었잖아요. 부산에서 있다가.
부산을 떠난 적은 없고요. 여기 오기 전까지는.
어, 어,
음,
그 제가 다양한 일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
음,
혹시나 다른 쪽에 갔는가 싶은데,
음,
어.
뭐 삼성 하청업체 컴퓨터에 했지, 인터넷 개통했지, 그 다음에 임플란트 회사에서 임플란트 만든다고 천분의 일 밀리미터 씨엔씨 공작기계 오 년 했지, 그 다음에 청소대행업체 이 년 했지, 요양병원에 근무했지, 그 다음에 그 중국 직원, 요 앞전에 중국 직원들과 이 뭐 고철, 어, 그 업에 같이 했지, 최종적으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어, <laughs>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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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많이 했다.
아, 그러면 이번에 그 여기 오기 전에 사카이하고 같이 일 안 했어요?
이상환 동문.
아, 상하이, 상하이.
예, 중문과?
예,
구일학번.
중문과 구일학번.
예. 중문과 구일학번 후배인데,
음,
음,
그 제가 요양병원에 있을 때, 어, 형님 좀 일이 바쁘다고 좀 도와주십시오.
음, 어, 어,
일 별거 없습니다 하면서 하길래, 어, 요양병원보다 페이를 많이 부르길래, 안 그래도 요양병원에 지금 이제 실증이 나가지고
음. 어, 어,
음.
그 좀 재미없었는데 알았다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이상환 사카이하고 같이 근무를 쭉 했었습니다.
재미없고, 예, 예. 몇 년 정도 같이 했는데.
아, 사 년을 같이 했네.
아, 오래
어, 오래 했네.
예, 예.
했네.
여기 넘어오게 된 것도 원래 회사가 김해에 있었는데 그 회사 사정상 진영으로 회사를 옮기는 바람에 제가 해운대에서 진영까지 편도 오십 킬로미터, 하루에 뭐 백 킬로미터를 출퇴근하니까 세 시간, 도저히 그 출퇴근 시간이 안 돼서 회사 근처로 옮기자 한 게 창원으로 옮겨서 제가 이 년 전에, 이 년 몇 개월 전에 창원으로 왔습니다.
예, 음, 예, 어, 아, 아, 예, 예, 아,
예.
음,
음,
그 바람에 그 회사 다닐 때
예,
아,
중국어 학원도 다니고, 그래서
아,
아,
지금은 중국어 조금 합니다.
아, 야, 언어에 그게, 그게 기- 소질이 있나
어,
그죠?
보다.
일본어, 중국어. 근데 영어를 못해요.
아, 만약에 여기가 정년이 있으면 정년 퇴직하고 나서 무슨 귀농하거나 이런 생각도 있는 거예요.
여기 정년이 육십 세인데,
네,
예,
어, 육십 세 하고 또 일을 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여기 한국노총이 있더라고요.
음.
그 가입했습니다.
음,
어, 가입해서
아,
예,
이 힘을 빌어가 육십오 세 정년 연장을 좀 하고
아,
아,
육십오 세 이후에 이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일은 여기서 하고 그 사회활동 같은 건 너무 따로 하시는 게 있어요?
제가 부산에 있을 때 정당 활동을, 그 진보정당 활동을 좀 했었고,
예.
음,
예.
지금 여기 와서는 진보정당 활동도 하고 있지만은 범민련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어, 어, 범민련 활동은 뭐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
조, 조국통일범민족연합.
예, 예, 예. 조국통일범민족연합 일단, 일단 회원 가입하고
예, 예,
예.
회원들과 이 통일운동,
예,
예.
통일운동을 어떻게 하, 하면 통일을 앞당길 수 있을까
예,
예.
고민하고,
어,
어.
뭐 단체, 통일단체 뭐 늘 집회 쫓아다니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 사적인 영역에서 사생활 이런 건 창원에서는 아는 사람도 없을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럼 뭐 어떻게 해요? 쉬는 시, 그, 퇴근하고 집에 와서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 만납니다.
예,
만나고 주로 만나는 사람이 그
누구를, 누구를 주로 만나는 거예요?
범민련.
진보정당 범민련, 핵심은 범민련 일꾼들.
<laughs>
예.
아, 그 민동 회원들 만나는 사람 아예 없겠네요, 창원에서는.
예. 만나고 싶은데
예,
아,
그 누가 있는지 몰라서. 그
아,
어,
저는 저번에 그 순자 집에 농활 갔을 때
아,
예,
순자 동문이 제안을 하던데,
예,
아,
이거 경남에 동문이 참 많은데
예.
아,
우리 한번 모여보자 얘기했는데
어,
아,
그게 계속 마음에 남아 있어요.
대박이지. 아,
그래서 저도 우리 경남 사람이 이제 경남 사람이 되고
음,
음,
이어서 정년까지 앞으로 십오 년 일을 할 건데, 그러면 이 동문들을 좀 자주 찾아뵙고 술자리라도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너무 좋네.
음. 아, 지금 혹시 민동 회원 중에 누구 꼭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음, 형님,
지금 나 만났잖아.
야, 만나잖아.
아,
그래, 내 말고.
<laughs>
다행이죠, 만나서.
아, <laughs> 생사 확인했으니까.
어,
<laughs>
지금 꼭 이렇게 꼬집어라 이러면은 사람 많아요.
어, 예,
지금
예,
예.
못 보는 사람, 사람
예,
음.
많은데 한 사람만 찍기는 좀.
음. 그렇지.
아,
<laughs>
다 잘 지내고 있을 거다.
그건, 아, 그건 다 이해합니다.
예. 학교 생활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일 하나 꼽으면 어떤 게 있어요?
불, 불, 불낸가?
저는 뭐 학교, 학, 그거는 뭐 공소, 공소시효 지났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laughs>
뭐 활동 만들다가 학생회관을 불지르는 거, 뭐 그거는 뭐, 어, 공소시효 지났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저는 뭐 학교 생활 중에 기억은 제 생활 딱 보시면은 영덕이 제가 화염병, 쇠파이프, 어, 그게 제 학교 생활 뭐 기억의 전부입니다.
예, 예.
아, 그걸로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민동 밴드에는 자주 들어가 보나요?
아, 자주는 안 들어가는데 놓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아, 그런 한번 다 읽어보네요. 그죠?
예, 예, 예.
지나간 것도.
그럼 작년에 쭉 일 년을 돌아보면서 민동 사업이 이런 사업 저런 사업이 있었는데 그중에 제일 인상적이었던 거 하나만 꼽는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네. 제가 본 거는 오늘 저를 찾아온 거 있잖아요.
아, 아, 민동이 간다.
이거하고 똑같이, 예.
예,
음.
그게 가장 인상 깊어요.
예,
그러니까 동문들, 그러니까 아까 보고 싶은 사람, 그동안 보기 힘든 사람 찾아, 저도 보기 힘든 사람이 돼버렸나.
음. 아,
<laughs> 그래서 그렇게나마 이렇게 얼굴을 보고 어, 이러는 게 참 좋더라고요.
예, 예,
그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사람들 만나는 거.
음. 아, 그 지금 이제 안정적인 공직 생활도 잘 유지하고 있고 인생 이 회차 이제 안정권에 들어갔는데 앞으로 나는 이런 걸 꼭 해보고 싶다.
예.
아니면 지금 나는 뭔가 이걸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다. 아니면 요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어,
이런 게 있다면.
음, 가장 먼저 뭐 제 인생 처음부터 끝까지, 스무 살 때부터 끝까지 뭐 조국 통일에 대한 제 마음, 어, 조국 통일에 대한 행동, 어, 그 범민련 활동을 꾸준히 할 거고요.
음,
하나고, 그 다음에 그 민주동문회
음,
예,
그 오늘 찾아주셔서 고맙고, 어, 경남 지역의 민동 회원들이랑 이 술자리를 어, 만들어 가지고 우리 동문들이 끈끈, 경남 지역의 동문들이랑 끈끈한 유대감을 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예, 어, 예,
음,
그리고 하나 더,
예,
음,
제가 앞전에 그 사카이 회사 다닐 때 중국 직원들이랑 억수로 친했는데, 막 중국어 배운다고 학원도 다니고 이랬는데 중국어를 조금 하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재미가 있더라고.
음,
그래서 중국어를 마스터하자, 이 목표가 있습니다.
어, 어,
음.
어, 세 가지네.
예.
아, 멋있다. 멋있다. 경성대 민주동문회는 최영덕 동문의 세 가지 계획을 다 응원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예. 그 우리 뭐 영덕이가 그죠. 우리 최영덕 동문이 여기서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좋고, 그래서 뭐 오늘도 너무 반갑고, 그래서 뭐 영, 예, 영덕이가 영덕이가 생각하는, 우리 최영덕 동문이 생각하는 경성대학교 민주동문회는, 예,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 손 뜨시네. 음, 제가 그 지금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외지를 계속 나돌았는데, 고등학교, 대학교, 아직도 뭐 시골에 어머님이 계십니다.
음,
어머님이 계시고, 그게 제가 인생을 살면서 고비도 많고 우여곡절이 많은데, 그 힘들 때마다 시골에 가면은 어머님 따뜻이 품어주더라고요.
음, 음,
이거는 제가 잊을 수가 없는데, 그 제가 뭐 진보정당 활동하고 범민련 활동하고 뭐 침체도 하고 나자빠지기도 하고 뭐 또 잘난 맛에 설치기도 하고 하지만은, 경성대 민주동문회는 제가 뭐 하는 데 대해서 이렇게 뭘 하지도 않더라고요.
예, 음,
제가 가면은 그냥 안 품어주고, 그래서 제가 힘들 때 시골에 찾아가실 때 어머님이 저를 품어주는 거하고 똑같이 경성대 민주동문회는 저한테 고향의 품, 예, 고향의 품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 동문들
어,
야, 멋있다.
고맙습니다. <laughs>
멋있다. 최영덕 동문을 구십 년도 스무 살 때부터 봤잖아요.
음,
그럼 중간에 안 본 기간이 길긴 하지만 오늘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 듣고 하니까
음,
사람이 저렇게 이십 년 전과 지금 오십두 살 될 때까지 아, 이 똑같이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
어, 삼십 년 전.
남들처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맞춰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도 해도 될 텐데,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본인은 뭐 부정할지 모르겠지만 스스로 엄청난 노력을 했을 것 같아요.
음.
최영덕 동문 후배지만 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laughs> 힘 안 듭니다.
와. <laughs>
아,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동문들한테 인사 한번 하시고 오늘 탐방은, 짧은 탐방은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어, 이리, 이렇게 보니까 진짜 동문의 품에 안긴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음.
너무 기쁩니다.
네.
그리고 저뿐만 아니고 앞- 앞으로 이런 코너가 다른 동문한테도 많이 돌아갔으면 좋겠고, 그래 고향의 품 같은 동문들한테 어, 앞으로 그 제가 뭐 어떻게 살다가도 동문의 품에 돌아가면은 따뜻하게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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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배 후배님들 사랑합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자, 우리 최영덕 동문을 창원에서 만났는데요. 앞으로 우리 최영덕 동문이 힘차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박수로 오늘 첫 번째 편을 마치겠습니다.
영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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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덕.
고맙습니다.
우리 이제 영덕이 만나고 여기 이제 마산 해원구입니까? 해원구에 팽승용 동문이 여기서 약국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팽승용 동문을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 바로 보이네, 약국이. 그죠? 사문약국. 지금 바로 성용이한테 찾아가서 인사를 하도록. 동문 들어오면서 손 세척을 다 하고 이렇게 한 거야. 네, 어, 요즘 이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laughs>
그리고 외여가지고 어디 한 곳을 못 가고
아무데 못 갑니다. 만나지. 병원도 못 갑니다. 그렇게 또 시작을 했고, 어, 그 돈도 없이 시작을 했고 일어나니까 이제 솔직히 하면 이제 조금 그거 한 게 이제 모이는데 다른 사람보다 너무 늦게 약, 약국을 해놔니까 어, 예, 없는 상태에서 너무 늦게 해놔니까 그런 게 좀 영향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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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재수 씨는 약사라고 돈 많이 모은 줄 알고.
우리 성용이가 선물한 겁니다. 짜라라라라. 아, 우리는 지금 이제 형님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딥니까, 형님?